어, 온다.
온다 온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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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Op four located a bomb. Protect it.
들켰다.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어, 씨발 천장에서 보고 있었구나. 이 블랙비어드 새끼 신경도 안 쓰고 있네 하고 오씨 하고 갔는데 씨발 천장에서 보고 있었네. 개새.
전쟁에서 먹고 있어.
<laughs> 바로 욕처먹네. 네, 족같노. 야, 조피아 이거 부술 수 있잖아.
그니까.
병신이냐 저거? 어, 안돼 부서진다. 어, 뭐야 모르네. 마가야로. 어, 마, 저 뭐냐, 불기 니가 죽였냐? 내가 다운시켰던, 어, 내가, 내가 다운시켰던 것 같은데.
음, 그게 내가 지금.
오,
아, 뭐야.
내가 다운시킨 거 맞지?
어, 네가 다운시킨 거 맞아.
<laughs> 잘했네. <laughs> 족같노. 아!
아,
아니, 조피아, 쟤 바보냐?
응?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Op four, last stop standing.
어, 깜짝이야.
Op four eliminated.
와, 터지다, 터지다. <laughs>
Mission successful.
앙게 못돼. <laughs> 두 개 설치해놓은 거 보소? 아. <laughs> 기모.